조선에 여의사가 필요하다는 말에 사랑하는 이도 뒤로 한 채 조선 땅을 밟았던 선교사가 있습니다. 바로 로제타 셔우드 홀인데요. 남편과 딸을 잃고도 강인함을 잃지 않았던 그녀의 뒤를 이어서 아들까지도 한국 선교에 헌신했죠. 온 가족이 77년간 한국 사랑에 몸과 마음을 바친 셈인데요. 의료선교사 로제타 홀의 육필 일기가 출간됐습니다. 이번에 출간된 육아일기는 한국 교회사에 매우 의미 있는 자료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6월 넷째 주 기독신간입니다. 낯선 조선 땅에와 의료 선교에 헌신하다 35 젊은 나이에 남편을 먼저 하나님 품으로 보내고 다시 사랑하는 딸을 잃고도 자신의 상처보다는 조선인들의 상처를 먼저 돌보았던 사람. 로제타 셔우드 홀 선교사의 일기, 그 다섯 번째 이야기가 출간됐습니다. 2015년 9월 로제타 홀 일기 1권을 시작으로 올해 11월경 6권의 시리즈 출간이 마무리되는데 최근 출간된 로제타 홀 일기 다섯 번째 이야기는 로제타 홀과 윌리엄 홀 사이에서 태어난 첫 번째 자녀로서 조선의 결핵 퇴치에 힘쓴 셔우드 홀의 출생부터 7살이 될 때까지의 성장 과정이 기록돼 있습니다. 이 육아일기에는 대를 이어 조선 선교에 헌신케 한 내한 선교사의 자녀 양육에 관한 자료라는 측면에서의 의미를 지니지만 미국 내 여러 선교부와 어떻게 관계를 맺었는지의 이야기까지 다른 자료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까지 담고 있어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. 지극히 개인적일 수 있는 육아일기 속에서 한 선교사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, 자녀를 향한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. 말씀의 홍수 속에서 오히려 믿음을 잃어버릴 위험에 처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, 불타는 믿음. 우리의 신앙생활이 축 처지게 되는 이유는 거룩한 갈망이 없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. 신앙이라는 것이 복잡하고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 한 분이면 다 해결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다른 것을 보태려는 나쁜 습관이 우리의 믿음을 어렵게 한다고 말합니다. 저자는 이 책에서 각 장의 끝부분에 첨부된 더 깊은 묵상을 위한 질문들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에 시동을 걸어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되길 권하고 있습니다. 신간 더 깊은 사귐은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고 싶은 이들을 위한 영적 훈련 안내서입니다. 이 책은 우리의 분주한 마음을 다스려 하나님께 집중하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법과 훈련 과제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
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과의 소통이며 사귐이고 우정 쌓기라고 말합니다. 성경은 곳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강조하는데 그 신뢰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귐과 소통을 통해서 형성되는 것입니다. 기도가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께 절대 의존적이라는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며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